조수석으로 차 이렇게 건너가서 내려야 될 것 같은 느낌?
엄청난 오르막으로 인한 소인국화.
경사가 진짜 엄청납니다, 여러분. 오늘 화곡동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구독자분들께 계속적으로 좀 좋은 물건을 추천해드리고자 제가 직접 물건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현장에 나왔고요. 이 물건이 좋다는 거는 모든 조건에 충족한 게 물건이 좋은 게 아니죠. 경매는 어느 정도 단점이 있어줘야 더 싸게 받을 여지가 생기고 차익이 커집니다. 자, 그런 점에서 오늘 물건도 굉장히 큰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. 자, 어떤 단점과 장점이 있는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물건은 서울에 굉장히 소액 일억 초반으로도 입찰할 수 있는 물건 되겠습니다.
서울인데 일억에.
지금 최저가가 일억 이천, 일억 삼천까지 떨어져 있는데 무려 쓰리룸이에요. 전용이 열여섯 평입니다, 여러분. 역세권은 아니지만 서울에 십삼 년 된 이 동네에선 준신축입니다. 준신축 빌라가 열여섯 평이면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구조가 넉넉히 나오거든요. 면적도 넓을 겁니다. 그 집이 지금 최저가가 일억 삼천까지 떨어져 있고요. 심지어 전세, 보증보험은 일억 육천까지 가능한 물건입니다. 굉장히 싸죠? 만약에 일억 삼천에 낙찰 받으면 진짜 투자금 뭐 사천만 원 이내로도 등기 이전 가능한 물건이에요. 그리고 연식이 오래된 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 단점이 있어요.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어떻게 보이죠? 얼굴이 굉장히 주먹만해 보이죠? 그 이유는 제 얼굴이 주먹만 하다는 게 아니라 그쵸, 수박 같은 제 얼굴이 작아 보일 정도로 경사가 심하다 라는 게 첫 번째 단점.
제가 훨씬 높은 데에 있어요.
자, 두 번째 단점은 엘베가 없는 사 층입니다. 근데 오 층은 아니야. 제가 설명할 때 서울은 임차 수요나 매수세가 많기 때문에 사 층까지는 괜찮을 수 있다. 대신 그 전제는 가격이 당연히 이, 삼 층보다는 훨씬 싸야겠죠. 그래서 사 층 기준으로 가격 조사를 하시면 돼요. 그리고 그걸 감안하더라도 지금 이 물건은 열여섯 평 치고 너무 싸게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 이 동네 열여섯 평 이천십이 년도에 지어진 건물은 적어도 한 이억 정도는 받을 수 있는 걸로 알아요. 그런데 지금 그게 일억 삼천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쓸 수 있는 가격이 많아졌죠. 그래서 아, 이 물건을 오늘 좀 같이 보고자 여러분들이랑 찾아왔는데, 제가 물건 브리핑을 좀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오 삼이일 이고요. 전용 열여섯 평이고요. 대항력 포기 물건이라서 권리 분석 깨끗합니다. 제가 미리 현장을 봤는데 이미 공실인 것 같아요. 뭐 우편물이나 뭐 가스, 에어컨 실외기 이런 것들이 다 잘려져 있고요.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, 공실이겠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저는 이 물건이 더 좋아 보였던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뭐냐면 재매각 사건입니다. 그래서 보증금이 이십 퍼센트예요. 보증금이 십 퍼센트일 때랑 이십 퍼센트일 때 경쟁률이 똑같지 않겠죠. 그리고 재매각이기 때문에 많은 초보자분들은 걱정을 할 겁니다. 내가 보지 못한 문제가 있지 않을까? 내가 보지 못한 게 있을 거니까 입찰 안 할래. 경쟁률이 떨어지고 그럼 우리가 더 싸게 받을 수 있는 거죠. 대신 보증금이 천이백만 원이 아니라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보증금을 이천오백만 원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입찰할 때. 그게 이제 단점이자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게 진입장벽이 되니까. 이게 경매로 다시 나왔다는 건 누가 보증금을 포기했다는 거고, 포기할 어떤 요소가 없어요. 이 전에 받았던 분들이 가격 조사를 잘못해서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날 한창 이제 전세 사고 많이 터질 때 아마 가격이 많이 빠지면서 시세 조사가 좀 애매했었는지 아니면 뭐 대출이 안 나왔는지 어떤 이유에서인지 일억 육천삼백에 낙찰이 됐었는데 보증금을 포기하셨습니다. 근데 이게 가격을 고가 낙찰로 포기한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꼭 현장에 와서 다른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자가 있는지 임장을 통해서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. 같이 이제 들어가서 보기로 하고요. 그 외에 입지를 설명드리자면 여기는 화곡역과는 거리가 멀고요. 대신 여기 바로 앞에 한 블럭 앞에 도보 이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버스 타면 한 번에 화곡역으로 가고 화일초등학교까지 도보로 한 팔 분 정도 거리 됩니다. 오백 미터 거리가 나온다는 거. 권리 분석상 어떤 문제는 없습니다. 지금 대항력 포기 물건이고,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상에 사 층, 오 층, 육 층 이런 고층은 위반 건축을 확인해야 되는데 전혀 해당 사항 없습니다. 그리고 사무실도 아니고요. 깨끗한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주변 매물로 우리 매매가를 환산했을 때 한 이억 정도가 나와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. 그것도 이제 주변 매물 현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. 도면, 화면, 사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공시지가는 일억 이천육백 해서 백이십육 퍼센트를 곱하면 일억 오천구백까지 나오는 물건입니다. 보증보험이 되는 물건이에요. 근데 그 물건이 지금 공시지가만큼 가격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너무 싸져 있는 거죠. 그래서 일억 삼천에 만약에 받을 수 있다면 풀피까지 가능한 물건입니다. 그래서 풀피가 가능하다는 건 뭐 예를 들면 일억 육천에 전세를 맞췄으면 매매가 일억 팔천, 구천, 이억까지 갈 수 있는 거죠. 같이 현장에서 어떤 결격 사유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제가 미리 봐왔는데 우리 이 건물을 기준으로 우측에 있는 창이 우리의 메인 창이 됩니다. 그래서 이쪽이 지금 큰 방, 안방 창문이고 남동향이거든요. 빌라들은 빽빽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내 집이 향이 막혀 있는지 꼭 보셔야 돼요. 이쪽에 보시면 같은 이 호 라인의 이 층, 삼 층은 어때요? 해가 아예 안 들어오죠. 그래서 이 층, 삼 층 입찰할 때는 전망이 아예 막혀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입찰가를 훨씬 더 보수적으로 입찰해야겠죠. 반면에 사 층은 어느 정도 막혀 있는데 좀 그래도 벽이 아니라 나무가 보이거든요. 그런 점에서 이 층, 삼 층 부보단 좀 좋을 것 같아요.
저기가 거실창이에요?
네, 거실입니다, 여기가. 근데 보세요. 지금 저기가 우리 사 층부가 어떻게 돼 있어요? 위반 건축이 없는데 현장에 와보니까 위반 건축이 돼 있어요.
있는 것 같은데요?
자, 위반 건축이 적발이 안 됐어도 위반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건 나중에 적발이 되면 위반 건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요소가 나왔습니다. 와서 보니까 없는 위반 건축물이 지금 돼 있네요. 증축이 돼 있어요.
그럼 저거는 우리가 낙찰받으면 무조건 걸려요? 대출받으려고 하면?
지금까지는 적발이 안 됐기 때문에 뭐 대출이라든지 이런 건 문제가 안 되는데, 문제는 우리가 매도할 때 저거에 고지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. 매수자한테 알려줘야 돼요. 저거 위반 건축을 우리가 했으니 지금 아직 적발은 안 됐지만 나중에 적발이 될 수 있다. 이러면 매수자가 좋아하겠어요? 그러니까 이걸 얘기하고 싸게 매도를 하든가, 아니면 아예 철거를 해버리고 비용 들여서 해버리고 어쨌든 깨끗한 상태로 매도를 하든가, 둘 중에 하나를 해야겠죠. 경매는 임장을 통해서 내부를 확실히 볼 수가 없잖아요. 지금 공사가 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. 만약에 저쪽에 창에 샤시나 이런 거를 달아놨으면 다 떼고 다시.
경매지에는 위반건축물 안 나와 있는데 와보니까 있는 거네.
안 나와. 네, 적발이 다 된 게 아니라서 적발이 되진 않았지만 위반 건축인 물건들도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와서 봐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꼭 임장을 와봐야 되는 겁니다. 아마 요분도 낙찰 받고 나서 위반 건축인 걸 와서 보지 않았을까요? 그래서 포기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외의 것들 한번 볼게요. 아, 주차가 또 굉장히 협소합니다.
페인트가 딱 차가 꽉 찰 자리인데 여기에 차를 대면 문을 못 열 것 같은 정도의 좁아요. 뒤편도 마찬가지고 조수석으로 차 이렇게 건너가서 내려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<laughs> 여기도 마찬가지고. 자, 그리고 이 공간도 지금 먼지 쌓인 걸 보니까 이거는 거의 운행을 하지 않는 오토바이 자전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폐기물들도 조금 꽤 많이 여기 적재가 돼 있어요. 관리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현장 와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한국전력공사나 국세청에서 여러 가지 체납, 통지서들이 많이 쌓여 있죠. 이걸 통해서도 아, 사람이 안 살고 있을 확률이 높겠다라는 게 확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공용 부분에 대한 것도 우리 매수자 손님들이 와서 보는 첫인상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건물을 보시는 게 훨씬 더 단타매도에 유리할 수 있죠. 한번 들어가서 이 계단 청소 상태라든지 누수 흔적, 공동 계단 내도 누수 흔적이 있으면 우리 집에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 한번 볼게요.
음, 씨씨티비.
음. 어, 일단은 냄새는 뭐 곰팡이 냄새나 습한 냄새는 없어서 어, 뭐 누수나 이런 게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자, 여기 들어오시자마자 보이는 이렇게 관리하는 분들이 써놓은 글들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. 관리비, 네, 관리비가 한 달에 만 원. 저렴한 거죠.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이렇게 저렴할 수 있는 거고, 막 계단 청소비 정도를 걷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쓰레기 이렇게 분리해서 사용해라 라는 얘기들이 있고요. 가끔 지정주차 돼 있는 데는 어느 자리에 몇 호 이런 것도 확인해서 몇 호에 차량이 대져 있는 걸 우리가 눈으로 또 볼 수 있다. 여기도 폐기물들 좀 버려져 있네요. 이런 것들도 좀 이렇게 던져두고 그냥 아무도 처리를 안 하는 느낌이긴 합니다. 건물 자체는 깨끗해요, 일단. 자, 올라와 볼게요. 그래서 계단 기준으로 오른쪽이 이 호, 위쪽이 일 호 라인인데 아까 봤던 게 이제 이 호 라인들이었습니다. 쭉 가볼게요. 이렇게 그냥 멍하니 가는 게 아니라 상태를 보는 거예요. 근데 깨끗한지 위쪽 물은 위에서 떨어지니까 흔적을 보는 겁니다. 아, 이렇게 삼 층. 이 엘베가 없으면 예, 사 층까지가 한계예요.
쉽지 않아.
특히 이런 여름에 와보면 우리가 경험을 해볼 수 있어, 그 힘듦을.
뭐가 붙어 있나요?
네, 왜 미납을 했는지 이 사람은 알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따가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요. 일단 내려가겠습니다. 이 지금 약간 습기를 머금은 흔적이 있거든요. 이런 것도 누수의 어떤 힌트가 될 수 있으니까 네, 잘 보셔야 됩니다. 아, 여기도 좀 얼룩이 있죠? 이렇게 여기도 좀 물이 흐르는 흔적이 좀 보이네요. 여기도 그렇고, 그죠? 이제 보이죠? 자세히 보니까. 여기에도 있을 정도면 세대 없다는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거지. 이렇게 임장을 마쳤고요. 실제 임장을 해보니까 우리가 서류상으로 보지 못했던 부분들이 좀 많이 보였어요. 첫 번째는 공실이어야 될 집에 지금 점유자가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와서 보니까 에어컨 실외기도 달려있고 우편함에는 우편이 쌓여있는데 그거는 뭐 임의로 수령을 안 하면 쌓이는 거거든요.
지금 실외기도 달려있고 아까 올라가 보니까 부재중이니 전화번호를 남겨서 연락을 주세요 이렇게 남겨놨습니다. 점유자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테이핑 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막 부착물들, 경매로 나오면 부착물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런 것들 다 떼서 지금 점유를 하고 계신 걸로 파악이 되고요. 그게 이제 첫 번째 어떤 점유자가 있는 부분. 두 번째는 위반건축 부분. 적발은 안 됐지만 위반건축을 한 부분이 보입니다. 그래서 저거는 언제든지 적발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집을 팔 때는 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걸 철거를 하거나 아니면 정말 싸게 위반건축인 상태로 매수자한테 넘겨야 됩니다. 그러려면 이제 대출도 좀 문제가 될 거예요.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해봐야 된다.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좀 어려운 물건을 자꾸 들고 오냐, 요즘 낙찰되는 것들 보면 그냥 깨끗한 물건들은 진짜 시세에 거의 준하는 가격에 많이 낙찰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교육생분들도 와가지고 하시는 얘기가 어 너무 다들 공격적으로 들어온다, 낙찰을 비싸게 받는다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이 경매라는 어떤 이론적인 내용들이 유튜브나 다른 어떤 플랫폼들을 통해서 정말 너무 많이 공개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냥 깨끗한 물건으로는 이제 변별력이 없는 거예요. 어느 정도 좀 걱정거리가 있고 그 걱정거리를 우리 리치스쿨 교육생 기준으로는 우리 교육생분들의 인프라를 활용해서 같이 해결하면서 수익을 만들어야 만족할 만한 매도 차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부러 재매각이고 어떤 이제 빨간 글씨 있는 것들을 조금씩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을 와서 아 입찰을 할 수 있는 물건도 있고 할 수 없는 물건도 있지만 그 중에 할 수 있는 물건을 발견한다면 매도 차익을 훨씬 더 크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대신 이런 거 할 때는 잘 배우셔서 해야 돼요. 제가 소개는 해드리지만 내부까지 또 확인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입찰하기 전에 꼭 점유자 만나거나 아니면 통화를 해서 어, 확인을 하고 입찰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. 안전하면서도 수익을 많이 만들 수 있는 어떤 좀 빨간 글씨 있는 것들로 보시면 좋겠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